인도네시아 광복절은 8월 17일인데요. 네덜란드로부터 독립을 선언한 날을 기리는 날이라서 인도네시아 전역에 다양한 축하 행사가
아, 잘 sehat.
Baru bulan satu kali.
열리고 있어요.
Enggak, 17 Agustus.
Agustus saja.
Iya.
Ah, untuk sehat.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인분들하고 같이 여기 안동산, 잠깐 인도네시아인데 안동산이 있는데 안동산이 1728m인데요. 오늘은 여기 고속도로에 있는 휴게소 스타벅스에 있어요. 여기는 1400m 마을입니다. 조금 여기 산행하는 사람들이 있네, 그치? Belok kanan. Delapan tujuh. 오케이.
Tambah lagi?
예, 오케이. 아줌마 갔는데.
가버렸네요.
응, 가버렸어. 여기가 뭐죠? 입구죠?
안동산.
안동산 입구인데요. 배가 고파서
지난번에는 이 가게도 없었는데.
네, 초콜릿 4개 샀어요. 자, 초콜릿 드실래요?
모르겠어. 지금은 생각 없는데.
지금 차 타고 1200m 올라오고 지금은 1700m를 올라가고 있어요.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대체로 밝고 긍정적인 성격인데요.
조심조심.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쉽게 인사를 해요.
Selamat pagi.
Pagi.
<laughs> Pagi, pagi, pagi. <laughs> Pagi. Istirahatnya.
날씨 좋으면 진짜 예쁜데 날이 흐려서 잘 안 보여서 좀 아쉬웠어요.
뿌옇다. 갔다 와야지.
근데 능선이 요리 있으면은 이 구름이 절대 이 능선을 안 넘어와. 희한하대.
오늘도 거기 가실 거예요?
안 가?
무서워.
오늘 갈까? 나는 오늘 안 간다.
무서워요. 엄청 낭떠러지야, 낭떠러지.
길이 폭이 좁은데, 근데 요 꼭대기는 능선 꼭대기는 길이.
그 능선은 정말 가팔라요. 스산한 분위기 때문에 인솔자는 안 간다고 하는데 호기심 많은 분은 왜 안 가요? 그랬어요.
<laughs> Semangat.
힘내라. 아니.
안 보인다, 안 보여. 뿌여가지고.
날씨가 안 좋네.
그러니까.
흐린날 오르는 산행은 운치도 있고 낭만입니다.
그래, 위에서 보인다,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근데.
현지인들이 semangat semangat 힘내세요 힘내세요 하더라고요.
화이팅! 그만. 우유를 한 개 먹는데 너무 힘들어서. 아유, 올라자, semangat! <laughs> 아, 잘 내려간다. 젊은 애들은 역시 다르다. 아, 평소에 운동을 하는데도 엄청 힘드네. 아, semangat.
Terima kasih.
<laughs> 아, capek.
Ya,
Dari mana?
Dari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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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힘들어.
<laughs>
Capek.
Tinggalnya di Semarang.
Ya, tinggal di Semarang. Ya,
예.
Lama, sudah lama.
udah lama.
Udah lama.
Tapi aslinya Korea.
Ya, <laughs>
예, 예, asli Korea.
Sama yang rombongan tadi?
예, 예.
ah,
Atau berdua aja?
아니야.
udah tuh tadi teman-teman sudah naik semua.
아다, teman. 올라가야겠다.
Ke depan.
Ya.
오케이. 예, terima kasih.
Mari.
Ya, ya, hati-hati.
Mari, semangat.
힘드네.
이 길이 오늘 두 번째인데 굉장히 길이 가파르고 험해요. 아, 내려갈 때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번하고 컨디션이 완전히 다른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 나이 들었나?
그런 것 같아.
그지? 아, 나이 무시 못하는 거네. 낭떠러지 아래쪽으로. 지금 잘 안 보여. 1200? 1300이죠. 성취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남편이 저보다 지쳐가지고 일행은 벌써 저 위에 올라갔고 우리 남편 지쳐서 쉬고 있어요 지금.
땀은 엄청나게 나고
1600.
한 100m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 여기 오늘 이 코스가 전부 다 돌이야 돌. 진짜 저도 경사야. 저기에도 경사 갈 수 있으려나 몰라. 화이팅! Semangat.
Iya, hati-hati juga, semangat.
Ya, ya, terima kasih. 경치가 여기서 낫다.
그러니까. 여기 아래 보이죠? 여기 1600m까지 올라왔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워. 오.
안개 보이나 봐.
어?
구름. 구름 보여요?
어.
구름 봐. 오, 뒤에 엄청 멋있다.
어?
뒤에 엄청 멋있어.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구름밖에 없는데.
<laughs> 구름이 멋있다고.
아, 구름이.
조금만 가면 되나? 얼마큼 가야 되지?
이제 다 왔어.
다 왔어요. 애기가 등산 왔어요. 와.
Berapa, Dek? 6 tahun. 6 tahun.
오, 뭔가 capek.
Ya, semangat. Hati-hati ya.
와, 신기하다. 대단한 애기. 오. 우리 남편 못 올라오고 있어. 괜찮아요? 쉬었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쉬고 있어, 내가 올라갈게.
저 한 가족 올라가고, 애기들 올라가고.
쉬고 있어. 10m 올라가면 돼. 30m.
지인이 지금 포기한 것 같아요. 지인들은 벌써 올라갔는데 우리 남편 여기 쉬고 있어요. 쉬운 거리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가. 와, 안개 끼는 거 봐. 안개가 더 짙어진다. 비 오는 거 아니겠죠? 와, 어머, 구름이 더 끼는데 비 오는 거 아닌가? 어머. 다 왔다. 정상이네, 진짜.
저 마감.
아, 저기 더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세요. 조심해. 조심하세요, 조심. 다 왔다. 일행들은 저 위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휴식처인가 보다, 여기. 아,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비사야. 이 아빠, 이또 아빠. 어? 고랭도 먹을 수 있는데 젊은 애들. 와, 여기서 자나 봐. 어머, 신기해.
뭐, 저 다 보인다, 이제.
와, 와.
텐트 칭에 딱 구역 정리해놨네.
아, 이게 그거구나. 텐트 자리구나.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도 있고. 안 보여, 안 보여. 오늘은 웬일이야. 오늘은 안 보여. 우와. 어.
아, 이제 다 왔어요. 저기 정상이야. 정상에 다 왔어요. 와, 화이팅. 아니, 김 아저씨 어디 있어?
모르겠는데.
근데 없다.
저 밑에 내려.
여기 있어야겠다. 저기 있네. 저기 있는데. 와. 줄 서 있어요. 사진 찍으려고.
Pesimis. Bisa sampai enggak?
<laughs>
Usia sudah berapa usia?
옷이야?
64.
Sama.
어? 53.
Sama juga.
야, 야.
Hitam memang si cantik beautiful.
아, terima kasih banyak. <laughs> 아, 헷갈려, 지금. 사진 한 장.
사진.
옆에 있는 분이 I love Korea 그랬어요.
야, 비디오. <laughs> 오케이. Terima kasih.
독립기념일 때 붉은색 옷은 애국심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Satu, dua. 하나, 둘, 셋. <laughs> 아, 안 찍었다.
지금 영상에서 보니 저 배낭 안에 삼겹살 2kg, 김치, 낙지, 물이 가득 들어있어요.
여기 잘 수 있어요? 취침도 되는 산장.
여기도 봐이가 자는다 이거.
자는데요?
사람들이
아, 우와.
그때도 화장실 앞에 당신 몰래 했잖아.
지금 화장실 사용료가 5,000루피아인데 저 화장실 가고 있어요. 오, 귀 잘 돼 있네. 어머, 진짜 화장실 있어? 아, 저 밑에 있네, 화장실이.
화장실.
여기 화장실. 산속에 있는 화장실. 아, 더 내려가야 되구나. 여기 좀 놔둬 갈까?
놓고 갔다.
놓고. 자기 안 가요?
나 돈 냈어.
가지, 돈 냈어?
Airnya pakai ini.
어?
그러니까. 여기 화장실이구나. 어? 안 써는데 적응하기 힘드네. <laughs> 현아빠 화장실 안 갔죠?
갔다 왔어.
이게 3,000원 주면은 이 물통 가서 5,000원 셀프로 부어야 돼.
5,000원. 89세라는데, 이분.
<gasps> Delapan sembilan.
오.
Sehat banget.
Delapan sembilan.
와.
Delapan sembilan.
Sehat. Tinggal di sini atau di?
Wah, apa itu tuh?
오.
오.
Bagus ya. Sehat.
그렇게 안 보이는데. 많이 돼봐 70 정도 보이는데.
안개 봐. 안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니까 가자.
가자, 갑시다.
야, terima kasih.
Terima kasih. Ya.
Pelan-pelan.
Ya.
내려오는 거로.
가게가 있네. 응. 바나나도 있고. 여기 있어. 와, 여기서 1박 하고 가는 사람인가 보다. 배낭바 엄청 무겁다.
Tidur di sini ya? Sudah selesai. Turunnya. Oh. Hebat, hebat sekali.
대단하다.
Tidak dingin semalam.
그러니까.
Oh, pikir saya dingin sekali ya.
여기서 자리 깔고 점심 먹어요.
나만의 그 색깔을 갖고 있어야지.
관계 나나. 이왜
이 김밥 매콤하면서 정말 특별해.
나중에 좀 이따 먹는 거는 좀 이따. 일단 요 이제 시작하고. 아, 아무것도 하지 마. 앉아 먹어. 아무것도 하지 마.
산행하고 먹는 저 삼겹살 맛은 입안에서 살살살 녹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참 좋네.
정말 행복한 날이더라고요.
말 탈라. 그러니까 맛이가.
타국에서 만난 지인분들, 언젠가는 이 순간이 추억으로 남을 것 같죠.
자, 수고하십니다.
그죠?
공인도 아닌데 우리 뭐 나가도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 공인도 아닌데.
아, 근데 이게 추억으로 남으니까 좋더라고요.
들어가도 괜찮아요? 아, <laughs> 찍어야지, 그럼.
나오면 안 된다.
왜?
그러니까 한 4시간 넘겠는데 나오는 건 한 5초밖에 안 나왔어. 저가 다 시켜주대. 그러길래 연예인들 그 보면 그 드라마.
쉬운 일이야.
예.
오, 신기하다.
그만이까. 아, 내가 다리부터 하나 더 썰어가 줄게.
낙지를 센 거예요, 그걸? 센 걸 데친 거예요?
이게 타는 거를 약간
삶.
크다.
진짜 크다.
크다.
네, 커요.
그 참기름 갖고 왔지?
아, 웬일이야.
내가 보조를 잘하잖아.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자,
끝내. 칼 잘 나가네.
돼지고기나 소고기는
라면, 아, 예.
라면.
나는 아무래도 중국 오면 우리가 그 카페트 빨간 거 있잖아요.
맛있다.
그 입구서부터.
배추밭이다, 이게.
안 들킨데 전화가.
배추밭이 아니고, 이게 뭐지? 양배추밭이네. 여기 양배추 농사 짓고 있어.
2시 40분.
고랭지, 파하고, 당근 같은데? 당근, 양배추 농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산입니다. 무사히 다녀왔습니다. 만드는 아주 매운 고추인데, 이거,
일로! 아이, 토마토 이게 산불 만드는 고추 아이가.
그래요.
엄청나게 맵다, 이거.
<gasps> 그러니까, 고추.
한 개 따 먹으면 엄청 맵다.
이게 잎담배래요.
아, 담배 잎.
담배? 어머, 담배가 잎이 엄청 크네. 조그만 줄 알았더니. 신기하다.
이거 잘라가지고 이제 담배 만드는
아, 오, 멋있다. 행사하는구나.
건강의 날 행사.